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안양과 경남이 오늘 만났습니다. 네, 안양입니다. 김성동 골키퍼가 오늘 데뷔전이네요. 김동진, 백동규, 박종현, 이태희 라인이고요. 그 앞에 김형진 선수가 나가 있습니다. 조성준, 이동수, 문성우, 안용우 선수고요. 최전방은 브루노 선수입니다. 자, 올 시즌 안양에 강했던 경남입니다. 고동민 골키퍼가 지킵니다. 박민서, 박재환, 김영찬, 이준재 선수고요. 레오, 이민혁, 이광진, 설현진 선수입니다. 유준하, 조향기 투톱입니다. 자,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공격하는 보라색 상하이 안양이고요. 흰색 상하이 오른쪽에서 왼쪽 공격해가는 경남입니다. 자, 왼쪽.
자, 직전 경기에서 전남에게 세트피스 상황에서 두 골을 허용했기 때문에 세트피스 수비 중요합니다.
네. 코너킥 헤더 들어갑니다.
슈팅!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브루노입니다.
자, 말씀드리자마자 또 세트피스에서 실점을 하는 경남이고요.
네.
굉장히 잘 감아 올렸고 골문 쪽에 가까이 있다가 튀어나오면서 방향만 살짝 돌려놓는 헤딩.
네.
아, 굉장히 좋았네요.
네. 이제 설기현 감독의 대응이 바빠지겠어요. 자, 오른쪽 열리나요? 그쪽으로 갔습니다.
자, 잘 열어줬고요.
자, 설현진 쪽. 설현진 줄곧 찼습니다. 땅볼 크로스.
크로스!
다시 한번 돌아옵니다. 자, 접어놓고 왼발로 감아서 굴절. 계속 소유하고 있는 경남입니다.
자, 슈팅!
먼 거리 슛! 나갔습니다. 맞고 나가면서 코너킥. 한 경기 꼭 승점이 필요한 경기에서 이제 그것도 패, 패 중에서도 역전패를 당하고 나면 다음에 리드를 잡았을 때 좀 불안할 것 같아요. 자, 돌아 들어갑니다.
자, 좋은 패스를 넣어줬는데요.
네. 아, 박민서 선수가 정말 여기서 처리 잘했네요.
그렇습니다.
타임아웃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안양이 일 대 영으로 앞서는 가운데 전반전을 마칩니다. 승점 삼 점이 꼭 필요한 후반전. 어느 쪽으로 승점 삼 점이 가게 되는지요?
어, 한 골 먼저 터뜨린 안양 입장에서는 어, 좀 더 약간 수비적으로 이렇게 경기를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벗겨냈어요. 브루노입니다. 직접 슛! 아, 반대쪽에 지금 김동진 선수가 프리한 상태로 쇄도했었는데 욕심을 내봤습니다. 자, 이광진 어느 쪽을 겨냥해서
이광진 선수의 킥이 날카롭기 때문에 경남 입장에선 득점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올려줍니다. 머리에 얹히질 않습니다. 자, 레오 박스 안쪽 올려 있습니다. 자, 슛!
슈팅 들어갔어요!
골!
볼 마무리를 합니다.
네, 조향기, 조향기 선수고, 야, 조향기 선수의 오른발 슈팅, 아, 굉장히 정확하게 상대 구석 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슈팅이었습니다.
조향기 선수죠. 네. 네. 아, 바깥쪽으로 긁어내놓고 그대로 때립니다.
네, 혼전 상황이었고, 아, 굉장히 잘 감아 때렸어요.
네. 네. 여기 갔다 부천 갔다가 이제 경남 가고요.
그렇죠.
자, 게임은 이제 지금부터요.
자, 슈팅 찬스예요.
슛!
슈팅!
넣습니다. 조성준 선수의 슈팅. 임영찬 중앙 쪽으로 볼 투입 연결됐어요.
자, 잘 연결됐고요.
자, 레오입니다.
자, 레오 선수가 이 가운데에서 확실히 연결을 잘 못 시켜주고 있어요.
네.
전반전부터.
다시 한번. 오, 이민혁 선수의 K리그 첫 번째 슈팅인데 하늘로 갔어요. 자, 공을 좀처럼 내주질 않고 있습니다. 경남.
자, 잘 빠져들어갔고요.
네, 옵사이드 라인 무너뜨렸고요.
자, 여기서 바로 올라와야죠.
왼발 크로스 앞쪽 패싱됐습니다.
크로스! 자, 찬스예요.
다시 한번 기회. 모재현 오른쪽 그물을 때립니다.
자, 모재현 선수가 크로스까지 잘 이어받았지만 슈팅이 정확하지 않았네요.
네. 자, 길게 야고 쪽을 향해서 뿌려줍니다. 이동수. 자, 연결되죠. 두 명이 빼내질 못했습니다. 왼쪽 김동진 쪽. 자, 크로스 올라오기 직전 김동진. 중앙 쪽 야고, 야고 왼발 접어놓고 오른발로
야고요. 야고 슈팅!
나갔습니다. 수비 맞고,
자, 야고 선수가 왼발잡이인데 지금 크게 접으면서 오른발로 감아 때렸거든요.
네, 박재환 선수 맞고 나갔어요.
네.
자, 이광진. 자, 지금부터는 아주 집중력이 필요한 시간대로 접어듭니다. 바깥쪽으로 높게 헤더 들어갑니다.
슈팅! 들어갔어요!
정확히 머리에 얹혔습니다. 그런데 깃발이 올라갑니다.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자,
자, 다시 보죠. 여기까지는 별 상황이 없었고요.
자, 이게 볼이 나갔다 들어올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네.
아니면 이제 그 헤딩하는 앞쪽에서 선수들이 뒤엉켜 있었거든요.
네.
넘어져 있었거든요. 그것을 파울 상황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대로 옵사이드가 됐네요.
자, 글쎄요. <laughs>
자, 주어진 칠 분 가운데 일 분이 이미 지나갔고요. 나머지 육 분은 어느 쪽으로 미소 주는 시간일까요? 중앙 쪽 헤더 맞고 떴습니다. 오히려 지금 더 압박을 하고 있는 거는 경남이에요.
자, 슈팅.
깔아줬습니다. 자, 오른발 몸으로 막아냅니다.
자, 유준하 슈팅! 자, 유준하 선수 지금 근육 경련이 온 것 같습니다.
네, 한 선수는 유준하 선수 넘어져 있고 모재현의 왼발 슛 나갔습니다.
자, 모, 모재현 슈팅!
모재현의 강력한 슈팅 나갔습니다.
모재현 선수가 중앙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왼발 슈팅 때려봤지만 살짝 빗나가고 마네요.
네, 야고 쪽으로 이제 갑니다. 야고 솔로 플레이가 가능한 선수예요.
자, 주현우
자, 주현우 짧은 패스 돌면서 때렸는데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슈팅! 자, 주현우 선 주현우 선수의 패스가 너무 좋았고요.
조성준. 네.
조성준 선수가 받자마자 간결하게 돌아서면서 때리는 터닝 슈팅.
네. 요거 극장골 될 뻔했어요.
자, 이- 그렇습니다.
마침내 타임아웃. 두 팀 다 아쉬운 일 대 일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거의 백 분 가까이 양팀 경기를 뛰었는데 아, 어떻게 보면 소득 없이 큰 소득 없이 끝난 경기라서 양팀 선수들 표정이 밝지가 않은 것 같네요.
네.